윤지혜 선수 또 아시안게임 금메달, 은메달리스트입니다. 오창현 선수, 유니 저 실업팀의 저 빠른 스피드 돌개차기를 이은, 네, 어이 멋진 동작. 포천시청의 다혜를 세 명이 가장 높은 옆차기를 보여준 것 같아요. 네, 뛰어 앞차기 얼마만큼 체공에서 뛰어 앞차기를 하느냐, 이의 표현을 보고 있습니다. 저 돌려차고 얼마만큼 빠르게, 아, 세 선수 멋진 기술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공중차기를 잘 소화했습니다. 뛰어 옆차기, 다음 앞차기. 저 얼마만큼 얼굴 역공격하는 동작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차기를 보여줬습니다. 천팔십 도. 어, 모공중 돌아 돌개차기 연결, 회전 연결차기. 동작을 어떻게 잘 소화시키느냐가 심판들한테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는 거겠죠. 마찬가지 돌려차고 상대방이 하는 기술, 세 명이 얼마만큼 한 사람처럼 움직이느냐, 또 한 사람처럼. 어이, 멋진 기술. 어이, 가위차기 돌려차기. 어, 뒤공중. 어, 어, 회전 연결 발차기. 네, 주먹의 펀치. 주먹. 네, 서서히 옆차기. 세 명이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뛰어 앞차기. 저 뛰어 앞차기도 체공, 체공력이 얼마만큼 높냐. 그렇죠. 구백 도의 기울여. 저, 어, 겨루기 발차기를 선보이고 있어요. 연결 겨루기 발차기 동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동작. 다음 뒤공중 돌아 앞차기.
그렇죠. 어, 역동적인 동작, 힘 있는 발차기 지금 구사를 하고 있어요. 어려운 구간 쉽지 않아요. 네. 그렇죠. 돌려차기, 폼 바꿔서 뒤후려차기. 저 빠른 발에 이은 돌 화려한 동작 황우정 선수입니다. 그렇죠. 이동, 또 흔들림의 채점 점수가 약간 저 지금 앞차기에서 저 여기서는 겨루기에 밖에서 안으로 내려차기 또 발랄하죠? 어, 멋진 기술을 사... 네, 아, 구백 도 발차기를 선보였습니다. 훌륭한 맛을 알려드립니다. 그렇죠. 거듭 요청. 심판의 점수 판정의 주요 핵심. 이건 어떻게 보면 춤을 추는 어, 무게감 있는 음악에 외발 돌개차기, 양발 뛰어 앞차기, 어, 옆돌아, 어, 마무리 퍼포먼스. 아,